일요일 날 한 발짝도 안 나갑니다. 한 발짝도 안 나가고 그냥 이렇게 호텔에 있거나 아니면 옛날에 숙소에 있거나 이제 뭐 일단 나가면은 일단 금요일 날 나가면은 덥고 어, 땀 흘리고 이제 볼 것도 좀 많이 봤고 뭐 델리에 있는 웬만한 뭐 대통령궁, 뭐 인디아 게이트, 뭐 붉은 성, 뭐 이렇게 많이 봤고 또 지인들이 오면은 또, 또 많이 갔었고 해서 호텔에 이렇게 있는데 호텔에 이렇게 있는 시간이 답답하고 좀 그렇긴 한데 나가면 더우니까. 그리고 어 이제는 좀 낯설, 그러니까 시-, 새롭게 프레시한 느낌은 이제 안 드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래도 아직도 볼 것도 많고, 어, 인도 문화적으로 배워야 될 것도 많기는 하지만은 이제는 조금 또 제일 더운 시기이기도 하고 합리적으로. 그래서 어, 어느 공간이든 시간이 나면은 운동하고, 어, 운동하고 난 후에 그 개운한 느낌을 느끼고 기록 삼는 겁니다. 어, 세월이 참 빨리 흘러서 내가 이천구 년 일월 일일 날 인도 왔는데 지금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어, 십오 년, 십육 년 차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인도라는 나라를 만나서 행복하고 좋긴 합니다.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정이 많이 가고 좀 기후나 뭐 환경은 좀 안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훨씬 어, 애정이 많이 가는 나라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혼자 한마디를 안 했네. 그러고 보니까 아침에 블랙버스트 가져오는 직원들하고 이야기하고 한마디를 안 했네. 그래서 기록을 한번 남겨봅니다. 어, 너무 좋은 기록, 행복한 기록 어, 남겨봅니다.